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제가 요거는 성미인인가? 한 2, 3년 전에 샀는데 이게 잘 크지도 않고 잎이 시들시들 하면은 물 뿌려주고 아니면은 저면관수를 해줘도 잘 안 커서 왜 그런가 하고서 제가 이거를 뽑아 보겠습니다. 원인이 뭔지 뽑아봤더니 뿌리는 이렇게 있긴 있는데 잘 못 내리고 크지를 못해요. 죽지는 않은 거고요. 그러니까 원인이 뭔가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. 그랬더니 제가 이거를 다육이를 잘 모를 때 심어놨던 거예요. 저번에 스투키도 몰라가지고 그냥 막 심어놨던 거 보니까 마사토로만 <laughs> 심어놨어요. 참나. 그래가지고요, 이거 봐요. 그냥 100% 다 마사토예요. 이러니 클 수가 있어요? 죽지 않고 살아있는 게 용하죠. 이거 봐요. 참나. 그러니 영양이 하나도 없고 어거지로 왜 안 크지 안 크지 이러고만 있었으니 클 리가 있나요? 여기는 저기도 없고 뭐냐 깔망도 없네요. 이거는 그때 아는 지인분이 제가 도자기를 안 만들 때 그냥 직접 만드신 거라고 하면서 선물로 줬던 거거든요. 몇 가지 줬었던 건데 그래서 이게 있는 건데요. 제가 저기가 없네. 있어야 되는데 어디 갔나. 준비를 이게 양파망을 제가 깔고요. 제대로 심을게요. 세상에 원인을 이제 찾았어요. 왜 자꾸 시들거리기만 하고 안 크나 했더니 마사토만 넣어놓은 건 생각 안 하고 위에 마사토만 덮어놓은 줄 알았어요, 제가. 그랬으니 이게 클 리가 없죠. 이거 마사토는 깨끗하니까 제일 밑엔 그냥 깔고요. 뭐 상한 게 아니니까 뿌리가 상했다면은 다 버리는데 병충해 않은 것도 아니고 이렇게 깔고요. 이거 저는 한 5대5로 섞어 놓은 거거든요. 배양토하고 마사토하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심고요. 저기 잘 안 보이네. 그래서 배양토가 배합이 얼마나 중요한 거를 더 뼈저리게 느꼈네요. 저번에 스투키도 그랬었는데 이제 배양토를 섞었으니까 잘 커주겠죠? 세상에 크지 않는다고 왜 이렇게 안 크지 안 크지만 했는데 뿌리 내릴 공간을, 아니 내릴 흙을 섞어줬어야 되는데 하나도 안 넣어줬으니, 예? 이게 클 리가 있나요? 몰라도 너무 모르고 그때 이 배양토가 없어가지고 모자라서 그냥 마사토로만 제가 심었던 것 같아요. 이러니 클 리가 없죠. 이제 잘 커서 새끼도 놔주려나 기대해봐야겠죠. 물만 준다고 되는 게 아닌데 세상에 왜 이렇게 안 크냐고만 구박을 했으니. 꾹꾹 눌러주고요. 폭풍 성장은 아니더라도 좀 커주겠죠. 그래서 이사 오기 전에 모아놨던 거 한번 봐야 되겠어요. 안 큰다고 왜 안 크지 안 크지 했던 것들을 제가 좀 확인하고 분갈이를 다시 해줘야 되겠어요. 마사토로만 심어준 게 좀 몇 개 될 것 같아요. 지금 보니까 안 크는 게 있는 거 몇 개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하고 한 일주일이나 2주일 있다가 물을 좀 주겠습니다. 지금은 뿌리도 많이 말라 있기도 하고 해도 꾹 참고 있다가 주려고 합니다. 세상에 이렇게 크고 있는 게 용했어요. 조금 크긴 컸죠. 여기는 그래도 통통한데 원래 이게 통통한 잎이거든요. 근데 시들시들하고 이럴 때마다 물만 줬는데 세상에 다육이한테 미안하네요. 잘 커주겠죠. 여러분들 제 유튜브 구독하기와 좋아요, 댓글 항상 감사드리고요. 여러분들 항상 즐거운 일 가득하시고요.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